제가 지금 의상을 바꾸려면 이게 왕관이 업적으로 하나 얻은 거더라고. 일단 5개를 모으면 닌자를, 아, 이거 내 취향은 아닌데. 아니면 기간 한정 범블비를 2개를 모으면 이거를 갈 수 있어. 유니크하지 않습니까? 응? 나 핵도 만났어요? 나 핵무새야? 또 무니? <laughs> 이러면서 또 무니. 스티치. 아, 나 이거 예쁘던데. 이거 나 살 수 있어? 나 산다? 돈 아껴서 뭐 하겠어. 스티치고 색상 어디서 바꿔요? 바꾸는 건 어디서 해? 아, 옷장인가? 왜 이렇게 다 비호감이지? 핑크 스티치. 자, 이걸로. 하의는 <laughs> 없는 걸로 하자. <laughs> 없는 걸로. 뭐 지금 있는 게 없으니까요. 자, 이걸로 갑니다. 무늬를 여러분들 너무 싫어하니까 단색으로. Let's get it. <laughs> 또 하의 실종. 괜찮아. 하의 실종 괜찮아. 아, 이쁘구만. 가자. 나 핵 만난 건 여러분들 어떻게 알았어? 720 화질로 그걸 다 관찰했어요? 이럴 수가. 이런 식으로 해. 막 <laughs> 찡얼찡얼. 야, 같이 가자고. 니네만 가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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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분홍이. 야. 뭐야, 여기 분홍이 팬클럽이야? 야. 아, 그거 못 봤네. 아유, 이럴 수가. 아, 앞에 저 수많은 젤리, 엄마야, 망했다, 이번 판. 엄마! 저 수많은 젤리들이 점프하는 걸 아니! <laughs> 내가 그걸 진짜, 엄마! <laughs> 아니! 아니. 아이, 그만해. 그만 좀, 그만 굴러. 나 같은 사람이 앞에 또 있다. <laughs> 오, 동지여. 오, 동지여. 어머. <laughs> 여기 같이 있어요. 우린 다 글렀다고. 아닌가? 아직 얘는 희망을 바라고 있나? 아직 아무도 안 들어갔네? 아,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까? 아, 이제 한 명? 아, 희망 있나요? 확실한가요? 엄마야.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여기 앞에서 다들 난리가 났단 말이지? 여기서 잘만 가면 승산이 있을 수 있어. 자, 하나, 둘, 셋! 순개뿔! 야!
여기가 어디지? 어머! 아니, 거기로 왜 못 가? 점프! 대시! 점프! 가! 점프! 야야, 저거 지나가면 점프! 옳지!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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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녕? 반가워. <laughs> 여러분, 이것이 바로 꼴찌의 반란 아니겠습니까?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다 보니 <laughs> 1라운드를 통과했어. 여러분, 그죠? 내가 봐도 그래. 지금 보니까 지금 매칭되는 이 팀들이 약간 전반적으로 나 같은 사람들이네. 지금이 기회야. 지금이에요. 다음은? 했던 거. 한 번인가 두 번인가 했던 거. 공! 이건 또, 다 같이 못하면 이게 또 나가린데 이거 큰일 났네. 나 무슨 색이야? 나 빨간 팀이야? 레드, 레드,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들! 빨간 공을 유지하는 거야. 미는 거 아니야. 유지해. 오, 야야, 우리 팀에 뭐 스파이가 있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유지해, 유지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잡아, 잡아. 나는 못할 때는 무조건 사람 잡아. 야야, 왜 이렇게 잘해? 노랑이 애들 왜 이렇게 잘해? 미친 거 아니야? 이 노랑이들. 야야, 다 잡아, 다 잡아. 이 사람들. 뭐야, 노랑이들 왜 이렇게 잘해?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야, 노랑이들 다 붙잡아라. 야야야, 사람 잡아, 사람 잡아. 옳지, 옳지. 파랑이들 다 견제하고. 누가 지금 잘하고 있어요? 파랑이에요? 파랑이 잡으러 가. 파랑이 잡으러 가. 파랑이들 잡아. 공 따위는 우리 팀이 잘할 거야. 나는 사람만 잡는다. 야, 아이고, 노랑이. 그렇지. 노랑이도 나쁘지 않아. 잡어, 잡어, 잡어. 노랑이 잡어. 붙잡어. 사람들 다 견제해. 야야야, 너네, 너네, 너네 하지마. 게임 하지마. 가만히 있어. <laughs> 여기 다 난리 났어. 아니, 우리 팀 말고. 우리 팀 말고, 우리 팀 말고. 야, 다 잡어. 이 사람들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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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잡어. 게임 못하게 잡어. 옳지, 옳지, 옳지. 아, 뭐야, 노란 애들 왜 이렇게 잘해? 파란 애들을 잡아야겠네. 더 못하라고. 그러면 지는 거 아니에요? 맞죠? 파란 애들 잡어, 파란 애들. 빨간 애들, 파란 애들 다 잡어. 옳지. 됐어. 공은 어차피 내가 조정 못하니까 애들을 <laughs> 잡아 붙잡고 들어줘. 파란 애들을 못하게. 와, 얘네 좀 하네. 야야야, 다 붙잡아, 다 붙잡아. 됐어. 이거죠. 공은 다른 애들을 밀 거라고 나는 믿어 의심치 않았어. 아, 사람을 붙잡으면 그게 1인분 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해서 여기 남은 사람들 다 잘하는 사람들? 여기 보니까 기본 룩을 하고 있는 사람이 꽤 많네. 다음은 추락 회피. 과일을 피하고 컨베이어 벨트를 돌파해서 결승선에 도달. 할 수 있지? Yes, yes, yes. 이거 그거잖아. 수박 럭비공 날아오는. 오랜만에 앞줄이야. 가자! Go! 오! 야야야야야야야. 다 피해, 다 피해. 내 앞에 과일 없다. 옳지, 오렌지 피해. 빼빼로 피해. 수박 피해. 다 바나나 피해. 오! 잘하고 있어요. 오렌지 피해. 한 번 더 온다. 야야야. 수박 럭비공 피하고. 오, 운 좋았고요. 오, 빼빼로 피했고요. 야야. <laughs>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옳지. 아, 잘했다. 가능성 봤어. 여러분, 이거예요. 나 왕관 하나 사면 뭐 할 수 있었죠? 약간 그 뭐예요? 벌 모양 색깔 살 수 있었나요? 별로 땡기지는 않는데 왕관 하나 모을 수 있을 것만 같은 희망이 여기서 튕기지만 않는다면. 다음은 뭘까? 뭘까? 제발. 뭐야? 처음 보는 거야. 어? 처음 보는 거야. 아이, 나 어디 있지? 여기 있구만. 3, 2, 1. 땡. 뭐 하는 거니 얘들아 이거는? 안녕. 안녕. 오호호. 잔망스러워. 어머나! <laughs> 어머나! <laughs> 얘들 너무 귀여워. 야, 세로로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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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옳지. 에에에에에에. <laughs> 오, 다 살아남았는데. 오, 에, 밀지 마. <laughs> 누구야, 이거? 펭귄이가 밀었어? 엄마, 야야야야. 아, 얘네들 너무하네. 이거 견제가 심하네, 이거. 이거 견제가 심하네, 이거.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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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엄마야! 오, 점점 이게 난이도가 올라가는구나. 오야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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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야, 쟤 왜 하늘에 있어요? 저거 핵이야? 아, 저거 핵이구만. 저거, 저끼. 어머, 아, 욕을 했네. 꼬시키. <laughs> 꽃 한 송이. 어쩐지 저거 아까 떨어질 각이었는데 안 떨어지고 살아남더라니. 저거 핵이었어? 엄마야. 오빠 또 날아서 또 오네. 어떡해요? 핵을 어떻게 이겨요? 방법이 있지. 핵을 붙잡고 있으면 되잖아. 붙잡으면 살아남는 거 아니야? 잠깐만. 어디 갔어, 이 또. 꽃 녀석. 저기 있지? 꽃 녀석 너 일로 와라. 내가 붙잡고 널 살아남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너 이 녀석. 너! 너! 꽃 녀석! 응징해야겠어. 쟤 핵인데? 얘 핵이에요. 얘 아이디 뭐예요? 1298번. 응징해야 해요. 신고 어떻게 하죠? <laughs> 아까 날아다니는 거 봤어요? 하늘을? 다음은? 왕관 먹기인가? 아니네. 어? 점프 쇼다운. 아, 이거는 핵이 잘할 거 아니에요. 아, 시간 제한도 없이 계속 뛰기만 하면 돼? 다들 잘하면 이거. 끝도 없이 뛰면. 난 또 왜 이렇게 위험하게 이게 끝에다가 배정해주고 말이야. 어? <laughs> 야, 이렇게 달려가다 보면, 야, 여기 뭐야, 낭떠러지가 있잖아? <laughs> 뭐야, 길이 연결된 게 아니었네요? 대박. 대박 무서워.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 핵 녀석 저거. 떨어져라! 핵 녀석 떨어져라! 왜 저기 안 떨어진다고? 말도 안 돼. 오, 막, 길이 막 부셔져. 우와. 오, 이거 살벌한데? 야, 이거 어떡하냐? 가능합니까, 이게? 이러다 다 같이 죽는 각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거? 막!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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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뭐야, 제 핵. 저기서 저러고 있어요. 우리는 이러고 있을 때. <laughs> 이건 너무했어. 여기 있는 애들 다 부질없어. 누가 살아남나 보자. 핵이 살아남을 수도 있어. 이 사람들 다 너네 다 부질없는 짓 하는 거야. 결국에 이거 꽃 얘만 살아남을 거야. 얘는 핵쟁이니까. 오빠, 오빠, 오빠. 봤냐? 이거. 이 녀석 봤냐? 이거 어떻게 신고합니까? 영정시켜야 되겠어요. 다 죽으면 마지막, 최후의 떨거지가 얘가 계속 이렇게 매달리는데요. 이겨라! 핵쟁이를 이겨라! 불가능하군요. 거의 불가능하네. 이러고서 게임을 하다니 이게 재밌다고 한다고? 누가 누가 이겼을까?
아, 이거 신고 못합니까, 신고? 배그도 신고 있잖아. 이건 신고도 없어?